뭐 그걸 <laughs> 모르겠어요.
안개가 <laughs>
안개가 아니
누가 와요?
혜원쌤 지금 안개 때문에 못 오셔서.
안개 없는데.
광주에 안개가 심하게 꼈대.
안개 눈이 없나 보다.
그냥 불안한 거지, 지가 운전하기가.
같이 자시는 줄 알았어요.
음,
하준아, 너 드럼은 못 치냐? 위험하다. 나도 못 치는 거.
시작할까요? 반갑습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온 네, 우리 고등부 선생님들과 하준이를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그리고 또 네, <laughs> 이곳에 오고 있을 또 우리 학생들과 또 온라인으로 또 피치 못해 예배드리고 있는 아, 우리 모든 고등부 한 공동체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예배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어, 이 시간 우리 앞에 음, 준비되지